자, 이번에는 일반 고무줄로 여러 가지 모양의 형태를 만드는 마술입니다. 자, 일단은 8가지 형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별을 만들었습니다. 에펠탑을 만들었습니다. 네, 쌍별을 만들었습니다. 네, 바지를 만들었습니다. 네, 권총을 만들었습니다. 탱크를 만들었습니다. 나비를 만들었습니다. 자, 피닉스. 네, 마지막으로 피닉스 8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이 피닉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성신한 나비를 얘기하고 있죠. 이 8가지 형태를 제가 천천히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일반 고무줄 손가락 엄지하고 집게손가락에다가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별을 만들었습니다. 요 두 개를 띄면은 에펠탑 모양이 나오죠. 여기 밑에다가 손을 또 끼워줘서 이렇게 해서 당겨주게 되면은 쌍별이 나옵니다. 쌍별에서 요거 띄고 그러면은 바지가 나오고요. 바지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권총이 나옵니다. 권총에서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은 탱크가 나오죠. 탱크 모양에서 다시 나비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걸 돌려주게 되면은 그 신비의 새라고 하는 그 피닉스, 그 모양이 나오죠. 이상 이 8가지의 그 모양의 형태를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